가계약부터 계약서 작성하는 그 일주일 이내 기간 동안에 구청에서 이야기하는 그 세대의 동의들을 다 받으시는 거를 원칙으로 하셔야 됩니다. 계약 전에 어떤 단계가 있냐면 가계약이라는 단계가 있어요. 보통 보증금이 이천만 원이면은 계약을 할 때는 십 퍼센트, 그러니까 이백만 원을 계약금으로 넣게 되는데요. 가계약을 할 때 백만 원을 넣고 계약서 작성할 때 이백만 원 정도, 보증금의 십 퍼센트 정도를 넣고 그다음에 나머지 처음 입주하는 날에 이제 보증금 잔금 치르고 그다음에 입주를 하게 되는데, 그 가계약을 한 날과 계약서를 실제로 만나서 작성하는 날, 이때가 한 일주일 정도의 텀이 있거든요. 일주일 이내의 텀이 있어요. 이 안에 어떻게든 받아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운 얘기긴 한데 어떤 거를 좀 해볼 수 있냐면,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만약에 내가 주변 세대 동의를 못 구해서 주변 세대가 동의를 안 해줘서 이게 다 어그러졌을 때, 그러면은 계약을 원래 없었던 걸로 하고 파기한다라는 특약사항을 걸어서 계약서를 작성을 하면 되긴 되는데, 현실적으로 그런 걸 해줄 집주인이 많지는 않겠죠. 예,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계약부터 계약서 작성하는 그 일주일 이내 기간 동안에 구청에서 이야기하는 그 세대의 동의들을 다 받으시는 거를 원칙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꼭 반드시 해내겠다라는 각오로 임하셔야 돼요. 안 되면 내가 무릎 꿇겠다, 진짜 그런 각오로 하셔야 됩니다.